본 영상은 2021년 고교교육기여대학 지원사업의 일환으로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 대학 입학전형 블라인드 평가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우리 대학은 2022학년도 대입 전형의 서류평가, 면접평가, 실기고사 전 과정을 블라인드하여 평가하고 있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Cogito 자기추천 전형 서류 및 면접평가, 지역인재특별전형 의예과와 농어촌 학생전형 의예과 면접평가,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 면접평가, 체육특기자 전형 면접평가, 실기우수자 전형 실기고사 블라인드 평가 방법에 대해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ogito 자기추천 전형 서류평가입니다. 우리 대학은 2022학년도 Cogito 자기추천 전형에서 자기소개서를 전면 폐지하였으며 서류평가 시 블라인드 되는 항목은 지원자의 성명, 성별, 주소 및 수험번호, 출신 고교의 명칭이나 유형 및 주소, 지원자 학부모나 친인척의 성명과 직업 등입니다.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수험번호가 아닌 가번호를 부여하며 학생의 이름, 성별, 고교 정보는 모두 블라인드 처리하여 평가하게 됩니다. 블라인드 처리는 서류평가 전과 서류평가 중에 다음과 같이 5단계에 거쳐 시행합니다. 1단계 보안 솔루션 업체 프로그램을 통하여 학교 생활기록부의 지원자명, 지역, 고교명 등의 기재사항을 검증합니다. 2단계 대학 내 자체 블라인드 검증 프로그램을 통해 2차 검증합니다. 3단계 전임 입학사정관 3인으로 구성된 블라인드 처리 운영반이 블라인드 항목을 3차 검증합니다. 4단계 서류평가 시스템 관리자가 서류평가 시스템으로 학교 생활기록부 업로드 및 시스템 자체 프로그램을 통해 4차 검증 및 최종 블라인드를 설정합니다. 5단계는 3인 1조로 구성된 서류평가위원이 서류평가 중 개인정보 등 블라인드 지정이 필요하다고 판단하는 경우 공정관리대책위원회에 반드시 신고하여 해당 내용을 블라인드 처리하게 됩니다. 학교 생활기록부 대체 서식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블라인드 처리하여 평가합니다. 전임 입학사정관 3인으로 구성된 서류 검증반이 지원자가 제출한 대체 서식의 진위 여부를 판정하며 이 과정에서 항목별 기재 금지 사항 또한 검증합니다. 대체 서식 기록 내용 중 지원자 본인의 이름, 출신 고교, 부모 및 친인척의 사회 경제적 지위를 암시하는 내용을 기재한 경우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검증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그 결과에 따라 인성역량 평가 항목에서 2등급 강등 처리합니다.
다음은 블라인드 면접평가에 대한 안내입니다. 우리 대학은 Cogito 자기추천전형 전체 모집 단위, 지역인재 특별전형 의예과와 농어촌 학생전형 의예과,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 전체 모집 단위, 체육특기자 전형 전체 모집 단위에 대하여 면접평가를 실시합니다. 면접위원에게 제공되는 수험생과 관련된 모든 자료는 사전에 블라인드 처리하며 면접위원 및 수험생은 오로지 가번호로만 수험생에 대한 호칭을 사용합니다. 수험생은 고교명을 암시하는 교복 착용 및 명찰 패용을 할 수 없으며 교복을 착용한 채 면접장을 찾은 경우 사전에 준비된 가운을 착용한 후 면접에 응시할 수 있도록 합니다. 대면 면접 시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단, 코로나19로 인하여 면접 방식은 달라질 수 있으니 추후 공지되는 면접 안내 사항을 반드시 확인하기 바랍니다. 수험생이 면접 대기장에 입실하면 진행위원은 수험생의 신분을 확인한 후 가번호 스티커를 부착하게 합니다. 또한 수험생에게 개인정보를 암시하는 답변 시 면접평가에 불이익이 있음을 안내합니다. 면접 고사장 앞 복도에서 진행위원은 수험생에게 블라인드 면접 관련 유의사항을 다시 한번 안내합니다. 고사장 입실 후 수험생은 자기소개 없이 곧바로 면접에 임합니다. 면접 시 지원자 본인의 이름, 출신 고교, 부모 및 친인척의 실명을 포함한 사회 경제적 지위를 암시하는 답변을 할 경우 평가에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라인드 실기고사에 대한 안내입니다. 우리 대학은 실기 우수자 전형에서 실기고사를 실시합니다. 디자인대학 실기평가 시 실기고사 용지의 지원학과, 수험번호 및 성명 기재란은 감독위원이 봉인한 후 평가위원에게 전달하며 평가위원은 수험생의 인적사항이 봉인된 상태에서 가번호가 부여된 자료를 가지고 평가합니다. 골프산업학과 실기평가 시 평가위원 및 수험생은 오로지 가번호로만 수험생에 대한 호칭을 사용하며 수험생은 출신 고교를 암시하는 복장을 착용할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건국대학교 글로컬 캠퍼스 블라인드 평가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추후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될 면접평가 및 실기고사 안내사항을 반드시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에 관심 가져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